그리고 칠 일이 되는 날이 안식일이면 칠 년은 뭡니까? 안식년입니다. 칠이 뭐라고요? 안식년. 근데 이 칠 년이 일곱 번 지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완전 숫자가 완전 숫자에 더해서 완전하게 되는 거. 칠, 칠, 사십구, 오십 년 되는 날을 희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완전수의 완전수의 극치가 뭐라고요? 칠, 칠에 사십구 년에 그 다음에가 오십 년. 그래서 오십 년을 희년이라고 합니다. 근데 오십 년이 되면 하나님의 완전수라 했죠. 뭐 하냐면 노예를 풀어주고 빚을 탕감하고 땅을 빼앗던 것을 다시 돌려줍니다. 그래서 희년은 하나님이 완전하게 우리에게 임할 때 자유와 해방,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선포되고 다시 만들어진 날이 무슨 날입니까? 희년입니다. 실상은 사람을 돌려주고 다시 원주인에게 돌려준다는 건데 실상은 그것이 하나님께 돌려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이 희년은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거룩함을, 회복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이 초대교회 이 성도들이 자신 것을 내어주고 그리고 해방과 그리고 자유함을 만끽하는 희년처럼 그것이 다시 회복되면 무엇입니까? 그들이 다시 거룩해졌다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나눠주고 단순히 섬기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이루어진 겁니까? 거룩해졌다는 거죠. 구별해졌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거룩은요, 내가 깨끗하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막 이렇게 나 혼자 막 이렇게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뭡니까? 내 것을 내어줘서 희생하고 이웃을 섬기는 것이 진정한 거룩입니다.